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석투자. 네, 팔월 육일이죠. 팔월 육일 화요일 방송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틀 어제 또 그렇고 저기 뭐냐 지난주, 지난주도 그렇고 제가 여러분들께 드린 강조의 말씀이 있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보라라고 제가 분명히 강조를 드렸고, 시장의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쪼실 이유가, 그러니까 <laughs> 이게 좀 약간 비속어인데 쫄 이유가, 쫄아야 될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께 방송에 누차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렸던 부분은, 제가 어제도 케이지 모빌리티 예를 들면서 회사 부도 났습니까? 매출이 역시 뭐 감소했다는 발표가 있습니까? 아니면은 뭐 차량 사전 계약이 뭐 저 악재로 인해 가지고 취소됐다고 뭐 나옵니까? 라고 제가 반문했던 것도 회사에 내재된 값어치를 제가 보라고 했지, 여러분들이 전체 시장을 이끌 수 있는 그런 혜안을 가지긴, 가지기는 굉장히 어렵다라고 제가 분명히 강조드리면서, 어, 내 주식이 기다릴 가치가 있는 건지, 아니면 사야 되는 종목인지, 추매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끊어내야 되는 건지, 정말로 이 부분에 대해서 판단을 냉정하게 하시라 라고 제가 정말 자신있게 이 하락장 어제 어 진짜 최대 폭락장에서도 제가 자신있게 여러분들께 강조드렸던 부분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제 삼성중공업, 네이버, LG전자, 엘지생활건강, 뭐 HMM, 뭐 케이지모빌리티 이 모든 게 지금 개별 종목의 브리핑이 의미가 없다. 지금은 기다려야 되는 장인지 아니면은 추매해야 되는 장인지 이 판단을 여러분들이 냉정하게 해야 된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에 강조를 드렸습니다. 오늘 시장은 반등을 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어제 미증시의 어, 분위기와는 다르게 우리 시장은 사실 하루 만에 거의 뭐 사실 이틀 만이죠. 이틀 만에 반등을 한 거나 마찬가지인데, 이럴 때 여러분들이 또 방심을 하는 게 있어요. 바로 아 그래 조정 끝났구나, 희망회로를 돌리는 겁니다. 또 어제 같은 날 정말 야수의 심장을 쏜 사람들은 추매를 했겠지만은 사실은 어제 같은 날은 추매를 하는 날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실은 이게 이제 케바케고 사람마다 관점이 좀 다르겠지만 어제 같은 날은 추매를 한다기보다는 오늘 있을 추락에 대비해서 한 번 더 관망하고 지켜보는 겁니다. 추매는 아 지금 반등이 오고 있구나 라고 판단될 때 추격 매수를 해가지고 내가 일단은 원금을 한번 찾아내야 되는 겁니다. 이 추매 타이밍을 여러분들이 잘 무조건 떨어진다고 해가지고 추매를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아니에요, 여러분. 단순하게 어제 시장만 놓고 본다면 어제는 관망해야 돼요. 관망을 해야 되는 하루예요. 여유가 있고 현금 보유자분들은 여유있게 조금 더 물타기를 할 여력이 있겠지만은 내가 현금, 현금 보유가 어 뭐냐 약하고 그 다음에 시 뭐냐 비축해 놓은 시, 시드가 어 부족하다라고 판단되면은 어제 같은 날은 최대한 총알을 아끼고 관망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어제 어제 못 샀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아씨 어제 살걸 이렇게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 인식이 머리에 박혀 있으면은 다음에 더 깊은 하락장이 왔을 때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돈을 때려 붓게 돼 있어요. 그럼 끝이 없어요, 여러분. 물론 반등을 할 수 있겠죠. 반등을 할 수 있겠지만은 그렇지 않은 경우 정말 손실의 폭이 더 커질 수 있는 리스크가 있다라는 점을 제가 분명히 강조드리고, 반등이 됐다고 판단되면은 그때 따라 붙어 가지고 일단은 내 원금을 한번 찾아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아셔야 돼요. 자, 보세요. 저는 아침에 제가 이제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에다가 교육방에다가 제가 뭐라고 했냐면은, 자, 보시면, 화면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메시지를 냈습니다. 현재 현금 보유자분들은 오늘 자신의 보유 종목 추매해서 평단 내려놓으시고, 오늘 물타기야 반등으로 본전이 되면은 원금 회수 한번 하시고 다시 천천히 분할 매수해야 된다. 아직 방심해서는 안 되는 시기다. 왜? 지금 롤러코스터를 타는 장이기 때문에 추격 매수 여유 있는 분들은 단행하시고 원금 회수 및 다시 비중 조절을 하셔야 된다. 이럴 때 한번 빠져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우리 방에 삼성중공업 보유자분들 평단 좀 올려달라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보고 계시죠? 보세요, 여러분. 일공칠사일, 일공팔팔, 만천 원, 만팔백 원, 만천칠백 원, 만팔백 원. 평단 보세요, 여러분. 우리 방 평단 보세요. 지금의 삼성중공업 만천 원이죠. 대부분 다 본전 이상이죠. 리스크가 현저하게 적단 얘기입니다. 그러니 제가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강조드리는데, 강조드리는데 지금의 이 반등의 장을 여러분들이 희망 회로를 돌리는 순간 골로 가는 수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항상 항상 이럴 때 내 계좌에 본전이 올라왔을 때 수익이 나올 때 한번 챙기고 다시 또 좀 매력 있는 종목들을 찾아서 재매수하는 그러한 전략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다시 한번 강조에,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어 뭐 하락하는 종목이 안 보일 정도로 어제와는 완전히 지금 완전 극명하게 반대가 되는 저 뭐냐 반대가 되는 어, 현상인데, 자, 보세요. 하나 예를 들어 하나 예를 들어 볼게요. 가온전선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어제 이십이 퍼센트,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날 사 퍼센트 빠졌으면 토탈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그럼 오늘 지금 십팔 퍼센트 반등이 하고 있어요. 그러면 결국은 이 빠진 만큼 지금 다 올라오지 않았죠. 이럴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까 제가 드린 말씀 메시지대로 추매를 한번 딱 과감하게 단행해가지고 평단 내려버리면은 지금 본전이 올 거예요. 발 빼세요. 그리고 다시 천천히 이 종목이 정말 마음에 들면은 다시 천천히 분할 매수를 하시면 된다는 그러한 이제 제가 어, 메시지를 우리 교육방에 드리고 지금 공개적으로 여러분들한테도 이걸 어드바이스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이 전략을 여러분들이 잘 취하셔야지 내 계좌를 안전하게 보존하고 지킬 수 있다는 점. 여러분 보세요.
자, 어제 제가 공개 추천한 종목이에요. 케이지 모빌리티. 자, 보세요. 어제 칠 점 팔 퍼센트 빠졌어요. 지금 사 퍼센트 반등했어요. 금요일하고 어제하고 토탈해서 거의 구 퍼센트 넘게 빠졌는데 지금 이제 사 퍼센트 반등했습니다. 반이 안 올라왔죠. 그런데 여러분은 눈으로 보시기에는 착각할 수 있어요. 아, 반등하는구나. 반등하는구나. 이제 또 회복하겠지 라고 할 수 있는데, 물론 이 종목은 갑니다. 제가 공개 추천한 종목, 공개 추천한 종목이고, 물론 이 종목은 가지만은 이러한 유형의 본인의 종목이 있다고 하면은 이 종목이 지금 추매를 단행해서 빠져나올 종목인지, 추매를 단행해서 평단을 낮춰놔가지고 원금 회복해서 다시 또 비중 조절을 해야 되는 종목인지, 아니면은 과감하게 진짜 시간 물타기 이빠이 때리, 물, 물타기 이빠이 때려 부어가지고 탈출을 해야 되는 종목인지를 빨리 판단하시라는 거예요. 내일도 이런 급반등장이 나올 거라, 나오지, 뭐냐, 나오라는 법이 없어요. 보장 누가, 아, 보장을 아무나 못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 제 영상에 도움이 된다고 하시는 분은 구독과 좋아요는 진짜 필수입니다. 제가 이 장에 쫄지 말고 여유있게, 신용미수 아닌 분들은 여유있게 기회의 문으로 보라 라고 했던 것도 지금의 이런 리스크 관리를 다 거쳐가야지 여러분들이 온전한 자신의 수익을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어제 야수의 심장을 쏜, 어, 추격 매수를 해가지고 오늘 수익권에 들어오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도 반드시 오늘 원금 회복을 하시고 수익 창출하시고 다시 재매수를 천천히, 내일 또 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플랫하게 뭐 내려간 거 있으면 올라간 거 있을 거고 막 등락을 할 거예요, 분명히. 그러면은 그때 가서 또 여러분들이 쇼핑을, 종목 쇼핑을 다시 하셔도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께 어, 강조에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지금 많은 종목들이 지금 어제와는 완전 정반대로 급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들 지금 주목하셔야 될 종목은 삼성중공업입니다. 삼성중공업, 자 보세요. 자 보세요. 특히 제가 삼성중공업 우리 그 교육방 분들한테 메시지를, 자 제가 지금 차트 보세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지금 어제 한번 여기 깨졌어요. 아래 꼬리를 달고 올라왔지만은 한번 깨졌습니다. 이 지금 제가 이 데드 크로스라는 개념을 제가 계속 강조드렸는데, 여기가 한번 이탈됐다는 거는 다시 재이탈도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비해서 나쁠 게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때까지 보세요. 이때까지 제가 계속해서 수익 줄 때 챙겨라, 끊어가라 라고 했을 때 챙겨 놓으신 분들은 어제의 하락이 전혀 쫄리지 않지만은 아무것도 안 하고 무작정 홀딩한 분들은, 무작정 홀딩한 분들은 자기 평단이 다시 돌아와, 돌아왔어요. 이때 매도하고 수익 챙길 수 있었는데 그냥 버틴 분들은 자기 원금에 말짱 도루묵 된 겁니다. 그런데도 자기는 얘기합니다. 나는 손해본 거 없다 라고 얘기하면서 자기 위안을 삼습니다. 주식 정말 가장 초보적인 생각이에요, 여러분. 그러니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여기 아래 꼬리 달았지만은 이 지금 선이 한번 이탈됐다는 거는 리스크 신호가 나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밑에 아직까지 여기 지금 차트 꼬여있죠. 요거 지금 겨자, 뭐냐, 겨자 색깔 선이 그린색 선 밑으로 내려가지 않는 이상은 지금 리스크는 앞으로 계속해서 진행 중이다. 그러니 뭐다? 삼성중공업 어떻게 해야 된다? 제가 지금 교육방에 낸 메시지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현재 만 천 원 회복. 자기 평단 보유자들은 원금 회수 후 재매수 전략 꼭 인지하시라 라고 제가 메시지를 오전 아홉 시 오십구 분에 조금 전에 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선택, 선택하시겠습니까? 저희는 여러분 제 교육방에 계시는 분들하고는 저희는 여차하면은 삼성중공업 제일 빨리 우리는 뛰어내릴 거예요. 구명보트 타고 뛰어내릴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냥 쭉 홀딩입니까? 그럼 홀딩 하셔야지. 맞죠? 침몰하는 배에 야금야금 물이 새는, 물이 새는 징조가 있는데, 증상이 있는데 땜빵을 해서 막고 끝까지 갈 것인가, 아니면은 더 물이 차오르기 전에 뛰어내릴 것인가는 이제 진행을 해보면 압니다. 지금은 악재 시그널이 이제 배에, 배에 살짝 균열이 가는 정도, 배에 살짝 어, 선체 하부에 약간 금이 가는 정도이기 때문에 이거를 빨리 위험을 인지하고 대비를 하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은 자칫하면은 목표가 만 오천 원이 아닌 정말 다시 만 원 이하의 시대로 돌아갈 수도 있는 리스크를 지금 살짝 우리가 보고 있는 과정이다. 그러니까 제 방송을 끝까지 챙겨보시고 정석투자 이 교육방에 여러분들이 한번 합류해 보신다면은 이 분명히 큰 리스크를 같이 극복할 수 있는, 그리고 우리는 안전 탈출할 수 있는 그 방향으로 분명히 갈 것이다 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도 지금 만 천 원이 다시 깨지고 눌리고 있는데 오늘 시장이 이렇게 급반등 시켜줄 때 여러분들 반드시 원금 챙겨 놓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거 제발 꼭 명심하시고 뒤에 가서 또 땅을 치고 후회하지 말고, 아시겠습니까? 정석투자 절대 주식으로 허튼 소리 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자, 정석투자의 교육방 구월 십칠일 날 가격 인상 확정되어 있습니다. 그 전에 빨리 합류하셔가지고 많은 분들과 함께 같이 힘내시고 응원하시고 공부하시고 종목 발굴하시고 수익 내시면서 여러분들 안전계좌 꼭 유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 이 종목 우리는 대부분 가지고 있습니다. 어제 빠, 어제 빠진 것보다 오늘 더 올랐어요. 이러면 우리는 수익이거든요. 제 계좌도 지금 수익이고요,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들이 알고 덤비는 거하고 모르고 덤비는 거는 천지 차이다. 아시겠죠, 여러분? 반드시 정석투자와 함께 하시기를 제가 권장을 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여러분. 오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